자, 빠르게 18경기 갈게요. 리프리산님이구나. 다시 보니까 맞네. 영어로 적으니까 맞네. 뭐가 왔네. 자, 일단은 먼저 보이는 진영에 나그네 클랜의 포인트 선수예요. 현재 마스터를 달고 있죠. 그리고 임프 클랜의 본능적으로 선수죠. 마스터죠, 역시. 7연승까지 지금 가져가고 있어요. 물론 그 중에서 실버 한번 잡고 골드 한번 잡아도 어쨌든 5연승이죠. 그걸 빼더라도. 대군주 정찰 계속 가고 있고, 건설로보. 나그네 클랜 마크가 바뀐 것 같은데? 무지개의 구름과 하늘을 표현하고 있네요. 진짜 나그네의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네. 자, 그러면서 병영 올려줍니다. 자, 이번에도 선가스, 이번에 선가스 플레이. 일단 빌드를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쓰네요. 근데 계속 저태전만 나오는 것 같네, 느낌이. 자, 그러면서 산란못 올라갑니다. 자, 이번에도 선 저글링, 발업 저글링을 준비하고 있죠. 메인. 클랜 홍보를 하시네요. 뭐 딱히 상관없는데.
70여 명 클랜 보유가 되어 있으면은 굳이 여기서 홍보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무지 많은 건데 70명이면. 일단 대군주 빼주고 있죠. 예, 살릴 수가, 투해병이 나왔는데 시야가 있어서, 대군주 이거 초반에 저글링으로 좀 힘 좀 주는 빌드인데 대군주가 잡히면은 저글링 힘을 못 주죠. 저글링은 딱 여기까지만 뽑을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서 산란못이란다. 사령부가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군소공장 너나 할 거 없이 화염차 가는 거죠, 다. 대군주 잡다가 해병 두기가 사망했습니다. 자, 일단 화염차 하나 눌러주고 있죠. 일단 보급고 열심히 때리고요. 보급고랜다. 반응로. 일단 리페어 들어가는데 한 개로 충분하네요. 뭐지? 아니, 입구는 왜 얼은 거야? 뭐 어쨌든 뭐 큰 피해는 없었지만 1못한 피해가 있었는데 저글링이 또 들어와요. 입구 안 닿네요. 저글링 계속 뛰거든요. 미니맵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치죠 이거. 빨리 내려야 되거든요. 다행히 후속 저글링까지는 못 올라왔는데 초반에 조금 말렸습니다. 포인트. 결국 화염차 하나가 너무 소중해서 리페어까지 해주고 있고요. 자, 계속해서 1벌레 충원해주고 있고요. 화염차가 일단 5개까지 나왔네요. 그러면서 병영 늘려주고 있고, 자, 군수공장 빼고 3병영까지 일단 늘려주고요. 일단 트리플 지역까지 정찰을 해내는 모습이죠.
저글링 잡아내고 빠진 화염차 보고, 자, 또 빈집으로 입구가 안 올라와요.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화염차 다시 돌아오고는 있는데 저글링으로 손해를 좀 많이 보네요. 계속. 결국 앞마당으로 나가게 되고요. 그러면서 바퀴 준비합니다. 그리고 맹독충 둥지 올라가고요. 아직도 저글링 정리 안 됐어요. 이제 swap해주고 있고, 자, 바퀴 화염차랑 만납니다. 화염차 바로 빼야죠. 바퀴 계속해서 올라가죠. 자, 화염차 다시 돌리고요. 이제 트리플 가져가네요. 자, 맹독충 벙커를 깨버리고 바퀴랑 함께 푸시 들어갑니다. 자, 아케이드를 해보지만 답이 안 나오죠. 화염차 돌아와도 바퀴를 상대해줄 수가 없고 건설 로봇 잡히고요. GG 나오면서 7연승 가져가네요.